자, 이번 강의는 아주 정직한 제목의 그런 강의입니다. 나머지 정리라는 건데요. 우리가 지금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누는 방법 배웠잖아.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과정이 조금 귀찮고 또는 나머지만 구하고 싶은 그런 경우가 있어요. 몫은 나 관심이 없어. 나머지만 구하고 싶다. 이럴 때 아주 빠르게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방법, 나머지 정리입니다. 한번 해보자고요. 우리가 이런 상황이 있어요. Fx라는 녀석을 x 빼기 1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하다. 이렇게 상황이 나와 있어. 나머지가 궁금해. 나는 몫에는 관심이 없어요. 나머지만 구하고 싶은 건데 우리가 이 나머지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야. 우리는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그 검산식이라는 거 기억나? A는 BQ 플러스 R. 선생님이 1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거라 그랬어. A는 BQ 플러스 R, A는 BQ 플러스 R. 그지? 그걸 한번 써볼게요. Fx라는 식을 x 빼기 1로 나누면 몫이라는 게 있을 거고 나머지라는 것이 발생할 것이다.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기본적인 사항을 좀 알고 가야겠지? 이 R이라고 하는 R, 나머지는 이 나누는 식보다 반드시 차수가 낮아야 되니까 이 녀석은 현재 상수일 겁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rx라고 쓰지 않고 r이라고만 썼어요. 자, 여러분들 그리고 또 하나 이 a는 bq 플러스 r이라는 이 형태의 식은 하나의 항등식이라 그랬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식의 좌우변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상관없는데 당연히 여러분들은 x에다 얼마 넣고 싶어? 1 넣고 싶다는 생각이 들죠. 그래서 fx에다가 x에 1 집어넣어 주게 되면 1 넣고 1 넣으면 이건 사라지게 되겠죠. 그래서 그게 바로 나머지가 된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게 수학적 기호로 쓰니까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찬찬히 생각해보면 이런 뜻이야. 어떤 fx라는 다항식이 있었는데 그 녀석을 x 빼기 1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상수로 나올 것이다. 그때 나는 이 나머지만 궁금해. 상수만 궁금해. 그러면 x에다가 적당한 숫자를 딱 대입해가지고 이 부분을 사라지게 하자. 나머지만 남게 하자. 뭐 이런 이야기예요. 구체적인 식을 하나 써볼까요? 예를 들어서 fx라는 식이 있어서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7이라는 식이 있었는데 이 녀석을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하다. 뭐 이런 상황이 나왔다고 치자. 그럼 여러분들이 이 녀석을 얘로 열심히 그 나눗셈을 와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를 구해도 되지만, 나머지만 궁금하다면 이렇게 생각해도 좋다고. 우리가 a는 bq 플러스 r이라는 마이너스 5x죠?
그 상황을 생각해보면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생길 텐데 나는 지금 이것만 궁금하다고. 양변 얼마 대입해보자? 아하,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을 뿅 하고 넣어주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이 부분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고요. 좌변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에 플러스 1에 플러스 5에 플러스 7이잖아. 그게 바로 우변의 r이 된다. 뭐 이런 이야기예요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이 r이라고 하는 것은 값이 12입니다. 이런 식으로 아주 빠르게 구해낼 수 있다는 거죠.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의심이 많다면 직접 나눗셈 한번 해봐. 나눗셈 해보시면은 여러분 몫도 구할 수 있고 나머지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게 나머지 정리인데요. 나머지 정리는 중요한 거 하나가 있습니다. 바로 그게 뭐냐면 이 나머지 정리는 나누는 식이 1차식일 때만 쓸 수 있는 정리예요. 뭐라고요? 나누는 식이 오로지 1차식일 때만 써먹을 수 있는 정리이다. 왜냐면 나누는 식이 1차식이어야만 나머지가 상수, 숫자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나머지 정리는 나누는 식이 1차식일 때만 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알겠죠? 좀 이 나머지 정리가 매우 중요하거든. 왜냐면은 여러분 이번 강의에서 배운 다음에 이 나머지 정리를 앞으로 그 다음 강의 뭐죠? 조립제법, 인수정리, 인수분해 등등등 계속 써먹게 돼요. 이 나머지 정리를. 알겠지? 그러니까 이거 좀 잘 보시고요. 어려운 건 아닌데 잘 보고 선생님이 지금부터 문제를 풀 테니까 네 문제 정도 풀 텐데 어떻게 푸는지 유심하게 관찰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. 나머지 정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주어진 이런 문제들을 A는 BQ 플러스 R의 형태로 쓰는 게 일단 중요해. 여러분들은 지금 초보이기 때문에 일단 A는 BQ 플러스 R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생각하자. 자, 다항식 fx를 x 빼기 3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2입니다. 이렇게 나와 있잖아. 이거를 일단 그냥 눈으로 씩 읽고 넘어가지 말고 한번 쓰자고. 알겠지? 다항식 fx를 x 빼기 3으로 나누었더니 몫은 뭔가 뭐 있겠죠? 몰라요. 나머지는 2입니다. 이렇게 일단 우린 초보니까 쓰자고요. 일단은 썼는데 여러분이 조금 익숙해지잖아? 그러면은 더 이상 이 문장 쓰지 않고 바로 이걸 써도 좋아요. F 여기서 바로 이렇게 써도 좋다. F3은 2입니다. 이렇게 문장을 끄집어내셔도 돼요. 여러분 지금 이거 이해되세요? 양변에 무슨 짓 한 거라고? X에다가 3, 3, 3 대입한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고수가 되면 이거 안 쓰고도 바로 이거 쓸 수 있는데 아직은 초보니까 쌤처럼 똑같이 따라 쓰세요.
니네 혼자 문제 풀 때도 이렇게 하라고. 그 다음 이번엔 gx라는 식을 x 빼기 3으로 나눴더니 나머지는 마이너스 2래요. 아하, gx라는 식을 x 빼기 3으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, 선생님이 이거 q'x라고 할게. 이거 왜 q'이라고 한다? 얘네 둘은 다를 거 아니야 분명히. 그치? 그래서 차이를 주기 위해서 q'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나머지가 마이너스 2입니다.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마이너스 왜 이러냐? 좀 가운데다 쓰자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는 초보니까 이렇게 쓴 건데, 초보라서 이렇게 쓴 건데 사실은 양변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 g3은 마이너스 2입니다. 라는 이런 관계식이 사실은 바로 튀어나오는 거야. 알겠지? 자, 마지막 물어보는 거. 이상한 다항식이네. 그 녀석을 얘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보래요. 근데 뭐 이상한 게 나와도 배운 대로 하자. 우리는 나눈다 이런 단어 나오면 A는 BQ 플러스 R 이거 기억해야 된다 그랬죠? 씁니다. 3fx 더하기 2gx라는 다항식을 x 빼기 3으로 나누면 몫이 뭔가 있을 거고요. 선생님 일부러 Q2 prime, prime을 두 번 쳤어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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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다르니까요. 그 다음 내가 구하고 싶은 나머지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. 나머지는 당연히 상수입니다. 나누는 식이 1차식이기 때문에. 자, 우리가 할 일은 딱 하나죠. 양변에 무언가를 대입하는 거야. 당연히 뭐 대입해야겠어요? 3 대입해야겠죠. 그래야 이 부분 사라질 거 아니야. 좌변에 3 대입하면 3F3, 우변은 2G3이고요. 좌변 2G3 그리고 우변은 R만 남는다. 해서 F3을 내가 알고 있죠. 2라는 거 알아요. G3은 마이너스 2라는 거 알아요. 그래서 집어넣으면 3, 2, 6 마이너스 4 해서 2라는 값이 내가 찾는 나머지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 이 과정, 이 흐름을 읽어야 돼. 그냥 막 선생님이 뭐 그냥 하라나 보다 하는 게 아니고요. 마음으로 이걸 느낄 줄 알아야 된다고. Fx라는 어떤 다항식이 있어. 몇 차식인지도 몰라. 그냥 어찌됐건 다항식이야. 그 다항식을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다 라는 저 문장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자연스럽게 양변에 3 대입해서 이런 관계식을 얻어내는 과정, 이거를 좀 잘 생각해봐. 여러분 지금 완전 여러분 극초보잖아. 어? 흔히 말해 개초보. 개초보들은 다 써야 된다고, 초보 때. 이 과정을 하지 않고 막 건방지게 하려고 하면 나중에 꼭 실수가 나와요. 알겠지? 꼭 쓰고 생각하자. 초보니까. 가장 기본적인 문제였다. 2번.
자, 당연히 문제는 형태가 다 비슷합니다. 어떤 다항식을 막 나눗셈을 한다 이거야. 저는 딴 생각 안 합니다. 나눈다라는 말이 나오잖아? 그러면은 딴 생각 안 해. 나눈다 그러면 A는 BQ 플러스 R 이거밖에 생각 안 해요. 여러분도 그렇게 해야 돼. 알겠지? A라는 식을 x 빼기 1이라는 식으로 나누었더니 몫은 뭔지 몰라. 나머지는 3입니다. 일단 이렇게 쓰시는 거야. 그 다음 이 몫은 여러분 3차식일 것이다. 이 정도도 생각할 줄 알지? 3차식일 것이다. 자, 그런데 이 식을 딱 쓰고 나서 바로 해야 되는 작업, 양변에 뭘 대입하자? x자리에 1 대입하자라는 거예요. 그럼 1 플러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2라는 것이 우변 3입니다. 이런 관계식 나오겠죠. 느낌 오지? 그래서 a 플러스 b는 4입니다. 뭐 이렇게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. 됐죠? 그 밑에 식. 똑같은 다항식을 이번엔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래요. 그럼 이 똑같은 식을 x 플러스 1로 나누었더니 몫이 무언가가 있을 거고요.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다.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오케이. 양변에다가 이번엔 뭐 대입해야겠어? 당연히 마이너스 1 대입해야겠죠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2 우변은 마이너스 3 남는 거죠. 보이시죠? 마이너스 마이너스 대입한 거야. 그러면 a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빼기 2라는 이런 결과를 얻었습니다. 두 상수 a, b 구하십시오 했으니까 둘이 연립해가지고 a, b 값 금방 찾을 수 있죠. 그치? b 값은 1, a 값은 3, 뭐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네요. 그치? 아, 선생님 틀릴까봐 계산하기가 좀 두려워요. 당연히 이거 틀리진 않겠죠. 틀리지 않겠지만 그래도 항상 여러분들 이 강의에서는 안 틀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틀리면 꼭 말해주세요. 3번. 자, 3번이 꽤 중요한 문제다. 꽤 중요한 문제고요. 여러분이 앞으로 1단원 문제들을 풀어나갈 때 아주 뭐랄까 기본기가 되는 그런 작업이에요. 봐봐. 다항식 fx를 x 플러스 1 또는 x 플러스 1로 나누었더니 각각 나머지가 3하고 마이너스 1이래요. 자, 여러분들 이제 3번쯤 되니까 한번 암산으로 해볼까? 암산? 머리로 한번 해볼게요. 머리로. Fx를 x 플러스 1로 나누었더니 몫은 뭔지 모르지만 나머지 3이래요. 머릿속에 그려봐. Fx는 x 플러스 1 곱하기 qx 더하기 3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거기 양변에다가 뭐 대입해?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거야. 그러면은 f 마이너스 1이 3입니다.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죠. 여러분 이거 할 수 있겠습니까?
한 번 더 연습해 볼까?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래. 그럼 머릿속으로는 fx는 x 플러스 2 곱하기 q prime x 마이너스 2 맞아? 마이너스 1이군요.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그 식 보이지? a는 bq 플러스 r. 그리고 나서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자. 그러면은 f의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이다. 이런 관계식이 나온다고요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꼭 좀 바로바로 할 수 있는 능력 필요하다. 좀만 연습하면 될 겁니다. 자, 이번에는 뭘 구하라 그랬냐면 fx라고 하는 녀석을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2로 나누었더니 몫은 뭔지 모릅니다. q2'x라고 할까요? 그때 나머지 rx를 구하십시오 라는 이야기거든. 자, 이제 잘 보세요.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할 거야. 지금부터. 여러분들 지금 나누는 식이 2차식이죠. 그러면 나머지는 몇 차식이라고 배웠죠, 우리? 1차식 이하일 것이다 라고 배웠죠? 그러면 우리는 이 녀석을 ax 플러스 b라고 이렇게 설정할 줄 알아야 돼요. 알겠죠? 자, 여기서 잠깐. 이런 질문 한 사람도 있어. 아, 선생님, 나머지 정리는 나누는 식이 1차식일 때 쓰는 거라면서요. 지금 이거 2차식이잖아요. 맞아. 지금 나머지 정리하는 거 아닙니다. 여기서 나머지 정리는 썼고요. 알겠습니까? 나머지 정리를 써서 어떤 값을 구해냈고, 이거는 이제 그냥 문제야, 문제. 나머지 정리가 아니고요. 그냥 문제입니다. 아시겠죠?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1차식이다. 그 다음 우리는 이게 x 플러스 1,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 된다는 거 압니다. 당연히 뭘 해야겠습니까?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해주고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해주고 이 작업 해야겠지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이거 빵 돼버리죠. 이거 필요 없지. 그러면 여기다 마이너스 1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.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대입하면 이거 사라지죠. 왜냐면 이 인수 때문에 사라진단 말이야. 여기 마이너스 대입해도 어차피 사라지는 거죠. 옆에 놈 때문에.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다. 그런데 이 값이 얼마라는 것을 알고 있냐면 이건 3이고 이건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아요. 자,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둘이 연립해서 a, b 찾으시면 되겠죠. 자, 선생님 시간 관계상 계산 안 하는데 중요한 건 이거야. 여러분들 이 동그라미 친 거 머릿속에서 이게 어떻게 튀어나온 건지 연습하시고요. 그 다음 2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를 이렇게 설정한다. 만약에 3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설정해야겠죠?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나머지 정리라는 거 해봤는데 매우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 다음 강의 인수정리가 이 나머지 정리의 특별한 케이스거든요. 인수정리에서 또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